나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에 저희도 행복한 에너지 받고 열심히 공연했습니다. 지금부터 포토타임입니다. 저희들 예쁘게 찍어주십시오. 예쁘지 않겠지만 예쁘게 찍어주세요. 감사합니다. 기왕이면 어플 쓰셔도 좋고요. 네. 아, 아,
사랑.
네. 이렇게 열심히 찍으신 사진들 어디로 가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나가자마자 지우시는 건 아닌 것 같고, 왜 도대체 왜 저희들의 사진을 개인 소장하시는 거죠?
네.
네, 그러실 이유 없습니다. 어딘가에 올려주시고 바로 삭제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예매처나 어, 각종 에스엔에스 그리고 뭐 인스타도 괜찮습니다. 은밀한 연애 좀 태그해서 올려주시면요, 저희가 이벤트 기간이에요.
원래
그래서 나가시면서 그냥 후기를 보여주시는 순간 바로 저희 뮤지컬 썸데이 티켓 한 장씩 드리겠습니다. 하나당 하나씩 드리니까요. 지금 바로 쓰고 나가셔도 돼요. 뒤에 공연 없으니까 앉으셔서 시원하게 쓰고 나가시면서 보여주시면 됩니다.
집으로 가야 돼요.
자, 저희가 오픈런 지금 시작한 지 한 달도 안 됐어요. 근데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셔서 잘 가고 있는데요. 저희 여러분들의 후기가 진짜 별점 오 점짜리 후기가 계속해서 쌓이다 보면 저희도 신나게 어, 또 대학로에서 계속 이름 있는 공연으로 같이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들이 우리 역사를 같이 만들어주시는 겁니다. 꼭 좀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해주실 수 있으시죠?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은밀한 연애 주연 배우 장혁우와 단역 최혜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은밀한 연애 주연 최혜정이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